고구려 십구 대 광개토태왕 일 년 삼백구십일 년입니다. 우, 초유, 봉국, 함몰, 민구, 일만 이기하니라. 또우, 불을초, 타이를유. 초유는 불러서 타이르는 것입니다. 근본본 나라국, 본국은 고구려입니다. 빠질함, 빠질몰, 함몰은 결단이 나서 없어지는 것입니다. 백성민, 입구, 민구는 일정한 지역 안에 거주하는 백성의 수효입니다. 한일, 일만만, 말리얼리 돌아갈 귀, 또우, 불을초, 타이를유, 근본본, 나라국, 빠질함, 빠질몰, 백성민, 입구, 한일, 일만만 말렬이 돌아갈귀. 또 잡혀갔던 고구려 백성 만명을 불러 타일러 데리고 돌아왔다. 동시월에 공함 백제 관미성하니라. 겨울동 열십 달을. 광개토태왕 일 년 삼백구십일 년 시월에 칠공 빠질함 함락시킬 함 일백백 건널제 관계할관 미릉미 재성 백제 관미성을 공격하여 함락시켰다. 기성사면 초절하고 거기 재성, 기성은 관미성입니다. 넉사 낫면 가파를 초 끈을 절, 초절은 산봉우리가 썩 높은 것입니다. 그 성은 사면이 가파른 절벽이고 해수환요하니라. 바다해, 물해, 물수, 고리환, 둘러싸일 환, 두를요. 환요는 빙 둘러 에워싸는 것입니다. 바다해, 물해, 물수, 고리환, 둘러싸일 환, 두를요. 물로 둘러싸여 있다. 왕분군 칠도하여 임금왕 광개토 태왕입니다. 나눌분 군사군 일곱칠 길도. 임금이 군사를 일곱 길로 나누어 공격 이십 일에 내발하니라. 칠공 칠격 두이 열십 날일 이에 내 뽑을발 이십 일을 공격하여 관미성을 빼앗았다. 이 년 추 팔월에 백제 침남변하니 두이 해년 가을 추 여덟 팔 달을 광개토 태왕 이 년 삼백구십이 년 팔월에 일백백 건널제 침노할침 남영남 가변 백제가 남쪽 국경을 침략하니 명장 거지하니라. 창구사어 평양하니라. 목숨명 명할명 사동문입니다. 장수장 막을거 갈지 장수에게 이를 맡게 하였다. 비롯할 창 아홉구 절사 어조사어 평평할 평 흑덩이 양 비롯할 창 아홉구 절사 어조사어 평평할 평 흑덩이 양 평양에 아홉 개의 절을 창건하였다.